가을에 드리는 감사, 가을에 드리는 감사 제목으로 강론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복받은 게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계절의 복을 받았어요. 사계절이 뚜렷해요. 모든 나라가 그런 게 아닙니다. 어떤 나라는 1년 내내 여름처럼 뜨거운 나라가 많고요. 1년 내내 겨울처럼 추운 나라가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 정말 복받은 나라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 계절도 하나님의 뜻이 숨겨 있어요. 계절 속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름다운 인생을 살려면 계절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깨닫고 또 그 교훈에 따라 살 때 우리의 인생도 아름다워지는 거지요. 제가 이제 곧 70대잖아요. 계절을 얼마나 많이 보냈어요? 만약에 제가 그 계절마다 계절의 교훈을 잘 새기고 깨닫고 살았다면 오늘 저보다 더 훌륭한 제가 되어 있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계절을 보낼 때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가을에 하나님께 감사하자 하는 뜻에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성경 세 가지 감사를 가르쳐 주는데, 첫째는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자. 기억해 준다는 것은 고마운 일이지요. 가끔 교인들이 전화해요. 제가 목소리를 기억하니까 어휴, 김 권사님이시네요. 그러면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아주 좋아해요. 또 제가 누구한테 전화할 때 아이고 목사님이시네요. 저 목소리를 기억하고 있으면 전화할 때 기분 좋아요. 그렇죠? 사람이 나를 좋게 기억해 주는 것도 좋아요. 근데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신다. 내가 그렇게 잘나서 똑똑해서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시는 게 아니래요. 여기 보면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셨다. 비천한 가운데. 죄인이고 버림받을 몸이고 못난 거고, 그런데도 하나님은 나를 기억해 주셨다. 너무 감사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기억해도 하나님이 기억하시지 않는다면 불행인데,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적에게서 나를 건져주셨대요. 이 말은 대적은 내가 대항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무서운 적을 말해요. 거기에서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셨대요. 비천한 나를 기억해 주시고 대적에게서 나를 건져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이 가을에 감사를 드립시다. 정말 세상은요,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대적들이 많아요. 그게 질병일 수도 있고 어떤 사건일 수도 있어요. 제가요, 초등학교 1학년 때 학교 갔다 와서 송사리 잡는다고 혼자 저 들판으로 나갔어요. 그 송사리 잡느라고 막 재밌어가지고. 근데요, 그 들에 윗논하고 아랫논하고 이렇게 좀 떨어지니까 이게 물이 이렇게 내려오면 이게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로 물 이렇게 굴뚝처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물이 골로 아랫논으로 떨어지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데가 있었어요. 아, 그 밑에 송사리들 잡느라고 막 그러다가 그래서 거꾸로 처박혔어, 그 속으로. 그래가지고 요렇게 가지고 윗논에서 밑에를 처박혔어요. 밑에 빠져나왔는데 몸은 안 빠져나오고 여기만, 물이 여기까지 찬 거예요. 요렇게. 와, 어린 생각에 진짜 나 이제 죽는구나 싶더라고요. 그 어떻게 했을까요? 소리 질렀지. 사람 살리라고 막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막 소리, 그 들판에서 소리 질러야 아무 소용 없어요. 근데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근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집사님 한 분이 각계라는 장에 왔다가, 제가 오량리라는 데 살았거든요. 요 부여. 각계 장에 갔다가 길이 저쪽이에요. 이렇게 동네 가는 길이. 근데 이상하게 자기 논을 한번 둘러보고 싶더래요, 이 집사님이. 그래서 장 보고 무거운 거 들고 왜 이렇게 내 논 한번 가보고 싶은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제 논으로 온 거예요. 아, 가까이 왔더니 어떤 애가 사람 살리라고 소리 지르는 거지요. 그 놀래가지고 가서 막 흙탕물로 막 이렇게 된 놈 빼놓고 보니까 자기네 교회 목사 막내 아들이요.
그 막내 아들 나중에 목사 돼가지고요, 논산중앙교회 목사 하고 있다니까요. 나 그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어린 마음에. 와. 그 뒤에도 뭐 죽을 고비 많이 당했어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건져주셨어요. 아멘. 근데 사실은 그건 아주 작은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건져주신 게 있어요. 대적에게서 뭔고 아니 마귀와 어두움의 세력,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어요. 이걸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눈에 보이는 세상은 아주 작아요. 내 눈으로 보이는 세상은 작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는 너무너무 크고 넓습니다. 저 밤하늘의 별도요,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아주 일부예요, 일부. 눈에 보이지 않는 저 우주의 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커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감사하고 그러는 사람은요, 감사가 짧아요. 감사가 금방 있다 없다 그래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세계를 보고 감사하는 사람은요, 변치 않고 감사가 갈수록 더 풍성해집니다. 예를 들면 건강해서 감사했어요. 건강해지면 감사가 줄어듭니다. 또 건강해봐야 얼만큼 건강하겠어요. 뭐 그러다가 죽는 건데. 돈 많이 벌어서 감사했어요. 돈 안 벌려. 그러면 이제 불평 짜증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그것도 감사해야 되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세계를 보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중에 첫째가 구원입니다. 대적에게서, 영원한 멸망에서 나를 건져주신 그분, 지금도 비천한 나를 기억하시고 계신 그분, 오늘도 논산중앙교회 3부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께 이 가을에 감사합시다. 시편 116편 12절 13절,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내 손에 항상 구원의 잔이 들려 있어야 돼요. 구원받았다. 하나님이 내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 나는 변해도 이 구원의 역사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원히 찬송할 제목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원히 부를 노래가 있는 자만이 진정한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시작. 아멘. 예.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요, 가장 평범하게 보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감사 조건을 뭐 다른 거 못 돼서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했을까? 이 먹는 거, 이건요, 삶의 아주 기본적인 걸 말해요. 가장 기본적인 거, 먹고 마시는 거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이것이 감사하다는 것을 깨달을 줄 알아야 돼요. 이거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요, 다른 거 감사 못해요. 그래서 시인은 우리에게 먹을 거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숨쉬고 사는 게 감사하세요. 코 달렸다고 다 숨쉬는 게 아닙니다. 병원에 가보세요. 코 있어도 자기 힘으로 숨 못 쉬어서 산소호흡기 코에다 끼고 숨 쉬는 사람들 많아요. 입 있다고 다 먹는 게 아니에요. 돈도 많고. 그런데도 병들어서 입이 있어도 먹지 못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가장 기본적인 것, 가장 평범한 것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50년, 60년 전만 해도 젊은 친구들 잘 들어요. 우리나라가 세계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였어요. 동네에서 먹지 못해 굶어 죽는 사람들 많았어요. 그런데 50년, 60년 후에 지금 우리는 세계 경제 대국이 됐어요. 우리 한반도 뭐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것도 반절 토막 났잖아요. 이 밑에 이거 너무나 작잖아요. 근데요, 지금 이 자그마한 우리나라가, 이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대국이 됐다니까요. 놀라운 축복이에요. 세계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세계 역사에 없어요. 5, 60년 전에 그렇게 가난했는데 그 짧은 기간에 세계 경제 대국이 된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부자로 살다가 망한 나라는 많죠.
없어요. 그 세계 사람들은 놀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놀래. 이 안 놀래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없는 거예요. 젊은 친구들은 꼭 국제시장 영화 봐라. 우리의 아버지 세대가 얼마나 고통 속에 오늘을 이루었는지. 진짜 이건 모르는 놈들은 그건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부모님 세대 나 먹지 않고 소 팔아 논 팔아 가르치고 그런 바탕이 돼서 오늘 대한민국이 이만큼 온 거예요. 젊은 놈들 니들이 잘나서 된 게 아니라고. 감사할 줄 몰라. 선배들에게 감사할 줄 모르고 나라에 감사할 줄 모르고 그건 못된 겁니다. 아이고, 누가 그때 태어나래요? 누가 태어나고 싶어 그때 태어났냐? 하나님이 보내주시니까 <laughs> 나는 거지. 우리 청년들, 사랑하는 청년들 잘 이해하고 들어. 나는 요즘 청년 실업, 청년 실업 자꾸 문제되고 그거 해결해야 되지요. 해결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도 있어. 논산은 일자리가 천지요. 아니, 대학 졸업하고 딸기 따면 안 되나? 어? 대학 졸업하고 수박 따면 안 돼요? 그런 걸 하면 안 되는 건가? 종자가 다른가? 요새는 대학 나온 거 학력으로도 안 쳐요. 다 나오는데 뭐 거의 다. 요새 젊은이들 지금 대학 안 나온 사람도 별로 있어요? 그런 건 학력도 아니야 지금은. 잘 봐요. 왜 실업 문제가 자꾸 생겨요? 그래도 내가 대학 나왔는데 좋은 자리, 편한 자리. 꼭 도시에서만 살아야 돼요? 논산 살면 안 돼요? 논산에는 딸기 따고 수박 먹고 농사 지는데 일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동남아에서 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와서 일해요. 그 사람들 다 가면 마비됩니다. 정신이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어떤 일도 나는 기쁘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높여주시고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도시에서 빈들빈들 일도 안 하고 뭐 수당 준다고 독약 주는 겁니다. 나라 전체가 일거리가 없다면 줘야지.
성경에 열심히 일하는 자는 복 준다는 말은 있어도 게으른 자에게 복을 준다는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요 이렇게 먹고 지금 숨쉬고 이렇게 사는 거, 이것만으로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이만하면 괜찮지요. 뭐 우리나라 잘 살잖아요. 밥 먹을 때도요, 감사하며 먹어야 돼요. 감사. 저하고 식사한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나는 밥 한 끼 먹으면서도 맛있다 맛있다 소리를 한 10번씩 합니다. 많이 해요. 아, 맛있다 맛있다. 감사해요. 너무. 나는 진짜 이건 살아있습니다. 나 죽으면 누가 내 입 가져가요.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난 우리 집사람하고 둘이 밥 먹을 때도 맛있다 맛있다 그래요. 아따, 이 감 맛있다, 이거 맛있다 맛있다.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반찬 투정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아내한테 잘한 것 중에 첫째가 반찬 투정 안 해요. 나는. 그러니까 음식 솜씨는 안 늘더라고. 안 늘어. 맨날 그거야 그냥. 안 늘어. 근데 난 늘 감사해요. 감사. 먹는 거 감사해요. 먹는 거. 이게 기본적이에요. 밥 한 숟갈 먹는 것도 감사하다는 사람은 건강하면 더 감사할 것이고, 사업이 잘 되면 더 감사할 것이고, 취직하면 더 감사할 것이고, 작은 이 기본적인 거 감사 못하는 사람은 다른 것도 감사 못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하세요. 절대 불평하지 말아요. 마지막으로 가을에 감사할 것은 가을에 겨울을 준비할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세요. 여름 끝나고 금방 겨울이 오는 게 아니고 가을이 있어요. 가을. 준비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벌써 겨울옷 꺼내놓고 여름 옷들 다 들여놓고 기름도 넣고 연탄도 넣고 김장도 할 생각하고 다 그러시잖아요. 겨울을 준비하잖아요. 인생에게도 겨울이 와요. 근데요, 다른 건 우리가 사는 이 사계절은 겨울이 오면 그 다음에 또 봄 오고 여름 오고 가을 오고 또 봄 오고 돌아 돌아. 근데 인생의 계절은 한 번으로 끝나요.
이게 두려운 거예요. 겨울 돼서 또 봄 됐으면 좋겠어. 나 또 중학생 되면 좋겠어. 그럼 진짜 멋있게 내가, 나 청년 되면 좋겠어. 그러나 인생의 계절은 없어. 저는 지금 겨울 들어서 가요. 지금 늦가을이야, 늦가을. 인간은요, 1초도 1초도 산 인생 되돌리지 못해. 그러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야 돼. 제가 좋아하는 노래 가곡 가운데 여러분에게 많이 소개했어요. 가을이 되면 늘 했으니까. 시인 박목월 선생님이 쓰신 이별의 노래. 난 그 노래가 너무 좋아요. 인생을 깊이 생각하게 하거든요. 기러기 울어에는 하늘 구말리, 바람이 싸늘 불어 가을은 깊었네. 아, 아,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한낮이 끝나면 밤이 오듯이 우리의 사랑도 저물었네. 아, 아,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산촌에 눈이 쌓인 어느 날 밤에 촛불을 밝혀들고 홀로 우노라. 아, 아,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인생은 가는 겁니다. 인생은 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연령이요, 애들은 모르고 30대, 40대도 몰라요. 50대도 모릅니다. 이제 저처럼 60대 후반쯤 돼야 깨달아요. 아, 인생은 가는 거구나. 이 세상의 모든 건 가는 거예요. 만났다가 이별하고 떠나고 가는 거야. 인생이 가는 거다는 것을 깨달으면 그 사람은 인생을 헛되이 안 삽니다. 지금 몰라. 인생이 가는 건 줄을 몰라. 그러니까 인생을 낭비하지. 하루가 귀한 줄 모르지. 한낮이 끝나면 밤이 와요. 우리의 사랑도 저물었네. 여기 사랑이란 남녀간의 사랑만이 아니고 모든 인생의 살이가, 세상을 사랑하는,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 이제 두고 갈 때가 다가오는 거예요.
산천에 눈이 쌓인 어느 날 밤에 눈이 팍 내렸어요. 산천에 눈이 쌓인 어느 날 밤에 촛불을 밝혀들고 홀로 우노라. 촛불 하나 밝혀놓고 인생은 뭐냐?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았냐? 어떻게 살 것인가? 인생을 살면서 한 번도 자기 인생에 대해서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고 자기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밤새 고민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당신은 인생을 헛산 겁니다. 이번 가을이 정말 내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리고 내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 그런 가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 많이 해야 돼. 감사, 감사. 우리 교인들은 너무 참 훌륭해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다 잘해요. 근데 하나 진짜 잘못 오는 거 하나 있어. 이거 뭐 다 제 책임이에요. 이 최 목사가 잘못 가르쳐서 그런데 진짜 여러분 잘못 오는 거 하나 있어. 뭔지 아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절기를 지키라. 근데 우리 절기 지키는 거 이건 진짜 우리 교인들이 못해. 뭐 추수감사, 맥추감사, 부활절, 뭐 성탄절, 이 절기 지키는 건 진짜 잘 못해. 물론 감사의 표현이 물질이 다가 아닙니다. 그건 일부예요. 그러나 그것도 정신 차려 해야 되거든요. 잘 봐요. 지금까지요, 제가 목회하면서 거의 한 번도 예외가 없었어요. 혹시 내가 기억 못하는지 몰라도 한 번도 예외. 내가 이렇게 추수감사절, 그럼 추수감사절 연보를 나하고 집사람이 드리잖아요. 그것에 우리 장로님들 다 합치고 안수 집사님들 다 합치고 남녀 서리 집사님들 수백 명 다 합치고 우리 교인들 다 합쳐도 제가 드린 거에 10배를 못해. 참 기적이죠. 지금까지 늘 그랬어. 늘 그랬어. 내가 그래도 말 안 했다가 이젠 목회 얼마 안 남았잖아. 내가 안 가르쳐주면 어떻게 하겠어? 나도 많이 드리지만은 어떻게 담임 목사 드리는 거 10배를 이 많은 근데 못 채우느냐고. 10배를 못해. 지금까지 한 적 없어. 재정부장 가서 다 떠들러 보세요.
그건 안 되는 거야. 나는 교인들이 뭐, 나는 이런 추수감사 이런 걸 때 봉투도 못 나눠주게 하잖아요. 하고 싶은 사람만 하라고. 세상에 어떻게 이 대교회가 말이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늘 감사하는 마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봐, 아멘 벌써 다 죽었잖아. 아, 그냥 아멘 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하나님은 별빛 감사하면 달빛 주시고, 달빛 감사하면 햇빛 주시고, 햇빛 감사하면 일곱 날의 빛 같은 천국을 주십니다. 가을이 풍성한 사람은 겨울은 안식의 계절이지만, 가을이 빈곤한 사람은 겨울은 춥고 떨리는 고난의 계절입니다. 이 가을에 감사 풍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